시편 일 편. 복된 자 악인의 꾀 쫓지 않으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않으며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의 언약의 법만을 그 율법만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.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그 때를 따라 열매 맺으며 그 잎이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하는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. 악인은 그렇지 아니하며 바람에 날리는 겨와 같도다. 의인과 악인 심판하실 주님의 심판 가까웠으니 악인이 심판 견디지 못하며 의인 회중에 들지 못하리라. 의인의 길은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.